네, 안녕하세요. 보미티지의 김보미 팀장입니다. 오늘은 김포 한강 신도시 안에 운양동에 있는 한신휴 더 테라스 매매 물건을 보러 왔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십이 블럭에 있고요. 한강뷰가 정말 멋지게 나오는 집입니다. 평수는 삼십사 평형이고요. 옥상 테라스 다락까지 하게 되면 칠십오 평형 정도 나옵니다. 매매가는 지금 칠억에 나와 있고요. 어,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옥상 테라스에서 보이는 공원뷰랑 어, 한강뷰가 정말 정말 멋진 단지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어, 실내를 한번 보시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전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중문은 만들지는 않았고요. 중문이 없어서 개방감은 있어 보여요. 들어가면 방이 두 개가 보이는데 오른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쪽 방은 지금 어, 드레스룸하고 세탁실로 지금 쓰고 계세요. 음, 세탁기는 아니고 지금 빨래 건조하고 있는 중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을 보실 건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을 위한 집인 것처럼 보여져요. 어, 애기들 이쪽에는 공부방으로 지금 만들어 놨고요. 인테리어를 입주하시면서 별도로 다 하셨다 합니다. 올, 올, 내년 일, 이월이 이 년 되는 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기점에 맞춰서 지금 매도를 하는 거고요. 왼쪽에는 가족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부엌 한번 보실게요. 부엌도 아주 삼십사 평치고 굉장히 지금 넓게 나왔어요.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부엌이 아예 보이질 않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부엌이 네, 넉넉합니다. 수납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디귿자 부엌으로 나와 있고요. 광파 오븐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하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 룸도 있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어, 김치냉장고 다 들어가 있네요. 실외기까지 네, 되어 있어요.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넓죠? 지금 이분은 드레스룸에 붙박이장을 별도로 다 하셨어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드레스룸이 별도로 다 되어 있고요. 왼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이 한신휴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층이 가장 인기인데요. 어, 거실도 이렇게 넓고 옥상 다락방하고 옥상 테라스 때문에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이 집은 유일하게 한강 뷰가 아, 보입니다. 이 동에서 유일합니다. 아, 다락방인데요. 다락방은 난방은 들어오진 않고 있고요. 전기 판넬 같은 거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뭐, 어, 전기 난로 같은 것도 워낙에 잘 되어 있으니까. 얘들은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층고도 좋고요. 그 다음에 옥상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야, 옥상 테라스가 정말 정말 멋집니다. 한신휴는 사 층이 정말 인기를 많이 누리고 있는데요. 이래서 인기가 많이 있나 봐요. 정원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아예 옥상 정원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바베큐 파티든 뭐 가든 파티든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넓죠. 그 다음에 이 집의 가장 장점, 한강뷰가 저렇게 다 보입니다. 정말 정말 멋지죠. 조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텃밭도 다 갖고 드실 수가 있고요. 한강도 보이지만 지금 운양동 단독주택 분양하는 어, 집들이 여기서 다 보이네요. 정말 어, 새롭네요. 어, 그리고 이 앞에 지금 공원이 있어요. 공원 뷰하고 한강 뷰하고 어우러져서 너무 멋집니다. 어, 제가 살고 싶어진 집이에요.
멋지죠? 네, 여기 저기 어, 원시티도 보이고 일산 저쪽은 심학산도 보이고요. 저쪽 전유까지 다 보여요. 정말 정말 끝내주는 집이에요. 이 집에 주인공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합니다.